자, 부스트 하기 전 priming solution이나 NAPCA로 충분히 얼굴에 도포를 해주시고요. 많이 뿌려주세요. 그 다음에 enhancer를 얼굴에 듬뿍 얹어줄 거예요. 자, 많이 많이 이렇게 듬뿍 얹어주시면 너무 좋으세요. 여기에 activating treatment 3번에서 4번 정도 펌핑을 하고요. 이렇게 한번 올리고 도포를 해줍니다. 이마, 볼, 턱, 충분한 젤 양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도포를 해주고요. 한번 쭉 올려서 지금부터 이제 시작합니다. 드륵드륵 소리와 함께 자, 리프팅이 되면서 미백이 되면서 피부결 개선도 되고요. 탄력도 엄청 높아질 거예요. 자, 천천히 하는 게 포인트고요. 턱 라인은 귀 밑에까지 하고 볼을 따라서 관자놀이, 눈 밑도 따라서 관자놀이까지 한 번에 떼지 마시고 이어서 해주세요. 자, 이마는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천천히 진행을 해줍니다. 자, 원래는 2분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왼쪽 1분, 오른쪽 1분만 해도 상관은 없으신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가지 해봤더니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왼쪽 2분, 오른쪽 2분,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켜서 2분으로 마무리를 해서 6분 동안 총 하니 피부가 훨씬 더 빠르게 개선이 되는 부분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부분은 회원님들 한번 따라서 해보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마무리로 up lifting 크림과 그 다음에 울트라 에센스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 부분도 한번 회원님들 따라서 써보세요. 부스트를 썼을 때와 쓰지 않았을 때의 피부는 엄청나게 다르답니다.